아, 오늘 우리가 함께 봐야 할 말씀은 아, 서원이라 대한 이야기, 맹세하다는 의미의 이 서원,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가리키고 있는지 우리가 같이 말씀을 통해서 어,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서원은 어, 두 가지 목적으로 행해지죠. 하나는 예, 육체적인 욕망을 절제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내가 이게 참아내겠습니다, 이거는 이런 짓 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육체적인 욕망. 또 하나는 소망하는 바, 내가 어떤 것을 성취하고 싶은 것에 대한 목적을 두고 서원하는 것, 이런 것들을 어, 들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야곱이 하란을 그 하란 야곱의 그 하란 도피 생활에 그 안전을 기원하면서 베델에서 하나님의 전을 삼겠다고 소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잠깐 쉬면서 어, 돌을 가져다가 머리맡에 이렇게 버개로 삼았던 그 자리에, 하나님, 내가 이제 하란으로 도피하게 되는데 나의 안전을 좀 책임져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 자리에 하나님의 전을, 성전을 짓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소원하게 되죠. 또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자녀 출산을 기원하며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기로 소원합니다. 이러한 서원은 의무 규정은 아니에요. 그런데 반드시 소원한 것은 지켜야 할 수밖에 없죠. 자발적인 것이 자발적으로 행한 소원은 반드시 지켜야 되고, 소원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에 대한 죄책이 따를 수밖에 없죠. 이것이 소원의 일반적인 원칙이에요. 이 절 보니까 그래요. 사람이 여호와께 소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라고 말해요. 근데 오늘 본문은 소원에 대한 예외 규칙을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가 입으로 말함으로 말미암아 소원하는 일들이 있게 되는데, 이런 소원이 혹 잘못된 것이 있으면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제도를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즘 그 뭐요 많은 교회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소원하게 하죠. 뭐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는 이런 소원을 강요하기도 하고 분위기를 그렇게 막 만들어 몰아가기도 해요. 이런 소원을 하게 함으로 여러 것들을 이렇게 하게 하죠. 근데 성경은 이 소원의 특별법을 만들어 가지고 서원이 합당한가 하는 것을 분별하도록 하신 거예요. 무조건 입술로 말했다고 해서 그것이 소원에 이행하는 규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편적인 예로 서원이 무효될 수 있는 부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결혼하기 전에 여자가 서원했어요. 뭔가에 대해서 서원을 했어요. 그러면 그것은 아버지에게 물어야 돼요. 물어서 이 결혼하기 전에 여인이 뭐 뭘 어떻게 드리겠습니다 라든지 뭘 어떻게 결단하겠습니다 라든지 그런 서원을 했으면 아버지와 상의해야 돼요. 아버지가 아무 말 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지켜야 돼요. 근데 아버지가 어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그 소원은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또 결혼한 부부가 생활하는데 그 부부가 여자가 이렇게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그럼 누구에게 물어야 돼요? 남편에게 물어야 돼요. 남편에게 물어서 모든 그 권리가 남편에게 있기 때문에 남편의 동의가 없으면 그 서원은 무효가 되는 거예요. 또 한 예로 아버지가 자녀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서원할 수 있어요. 그런 건 누구에게 물어야 돼요? 자식에게 다시 물어야 돼요. 다시 물어서 그 서원이 서로 동의된 것이 하나님 앞에 열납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잘못 우리가 오해해서 분위기에 막 휩싸여서 내가 뭔가 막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 그런 그 착각에 서원을 막 함부로 합니다. 이 서원을 하나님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누구와 상의해야 하는지에 대한 규례를 정해 놓으신 거예요. 이것은 다 빼고 자기가 개인적으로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마음껏 서원해요. 이 서원을 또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라고 하는 이 이 절의 말씀을 빗대어 가지고 그냥 기어이 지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회가, 공동체가, 개인이 다 깨져요. 하나님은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여자는 남편에게 속해 있고, 또 그리고 딸은 아버지에게 속해 있고, 그리고 모두가 상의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말하지 아니하면, 가만히 있으면 동의로 받아들이고 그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게 서원의 올바른 자세를 살펴볼 때 신앙이 이렇게 유익되게 해야 되는데 유익이 안 되게 하는 소원들이 많이 있고 그로 인해서 실족당하는 일들도 왕왕 있다는 거예요. 서원이 뭐예요? 서원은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육체적인 욕망을 절제하는 것, 그리고 내가 소망하는 것, 이것을 목표로 정해서 하는 것, 이것이 서원의 두 가지 목표예요. 그러니까 서원은 어떻게 해야 돼요? 진실해야 돼요. 진실해야 되고 신중해야 돼요.
이것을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할 일들이 아니에요. 서원의 일반적인 원칙에 대해 살펴보면 성경은 하나님께 한 소원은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돼요. 그러면서 이 소원을 지키기 위해 어떤 마음 자세로 행해야 하는지 늘 내 마음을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일원칙이죠. 첫 번째 원칙. 서원의 행위가 마음을 제어하는 것이라는 것, 이것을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돼요. 서원은요, 마음을 제어한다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영혼을 맹세에 얽매인다 하는 뜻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서원한 일로 하여금 자기의 마음과 삶과 뿐만 아니라 영혼까지도 맹세에 얽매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신중해야 돼요. 신중해야 되고 진실해야 하는 거예요. 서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런 영혼의 처절한 몸부림이 요구되고 있다고요. 이러니까 서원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해야 하는 거예요. 기분이나 감정에 따라서 신앙의 영웅적인 뭐 우월감으로 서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예로 사사 입다의 그 딸 있죠. 입다의 딸. 그 딸을 잘못된 일시적인 기분에 치우쳐 가지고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전쟁에 이겼습니다. 내가 들어가서 누군가 누가 나를 처음으로 맞아 드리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서원을 한 거예요. 결국에는 누가 잡혀갑니까? 누가 죽음을 당해요? 자기가 서원했던 자기 딸이 먼저 맨 앞에 나와요. 그 입다의 그 딸을 하나님께서 그 제물로 받으셔요. 이런 황당한 일들을 하게 돼요. 왜요? 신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서원은 책임질 수 있는 한계 내에서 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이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이 라고 말해요. 사람이 라고 하는 이 사람은 남자 여자를 가리키는 것 같은데 사실은 오늘 본문은 남자를 말해요. 남자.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경제적으로 가정에 책임 있는 법률의 대변인격으로 남자를 말해요. 남자가 여호와께 서원하였으면 결심하고 깨뜨리지 말고 그 입으로 말한 것을 지켜라 그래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자는 아버지에게 또 아내는 남편에게 물어야 돼요. 그래서 소원이 책임질 수 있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거예요. 남의 인생 함부로 서원해서도 안 되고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일들을 막 서원해서 서로 어렵게 만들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책임질 수 있는 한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또 하나는 내 욕심 때문에 서원하면 안 돼요. 내 욕심 때문에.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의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서원을 들었어요, 남편이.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생각해 보니까 손해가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막 무효를 시키려고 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죄가 그대로 당해지게 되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소원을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한 번 정해진 일은 반드시 해야 할 일이고, 상의할 사람들이 있으면 상의해야 되고, 내 책임의 한계가 무엇인지 얼마큼인지를 분명히 알고 소원해야 하는 거예요. 남편과 아비들도 이 분명한 사실을 알고 소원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법에 합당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분위기로 막 휘로 잡아가지고 서원해가지고 막 자발적으로 뭔가 서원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 아니셔요. 하나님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시고 그리고 공감할 수 있는 분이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이 우리가 하는 일뿐만 아니라 서로 서로에게 공감이 돼요. 그래, 내가 서원한 것, 내가 네 마음 내가 알겠다. 나도 같이 그 서원에 동참하겠다 하고 남편도 동의해 줘야 되고 아버지도 동의해 줘야 되고 이런 모든 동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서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 서원 때문에 가정이 파괴되기도 하고 여러 어려운 일들을 겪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지 않아요. 저 서원했습니다 하고 막 가는 것이 아니에요. 묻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서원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성경의 결론이에요. 일단 행해진 서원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서원은 신중하고 진실되게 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책임의 한계를 느껴야 돼요. 내가 해야 할 한계가 얼마큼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전도서 기자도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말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라고 말해요. 서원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갚아야 돼요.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 거예요. 이 서원은 내가 신중하고 진실되게 책임의 한계를 가지고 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서원을 그래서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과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그 육체적인 그 욕망을 절제하고 인내하는 것, 이것은 참 아름다운 서원이에요. 일시적 기분에 치우쳐 가지고 서원을 남발한다는 것, 이것은 지키지 못할 서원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묻게 되죠. 그럼 목사님, 아무도 서원하지 않겠습니다. 다 도망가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우리는 욕심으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요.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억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억지로 하나님의 순리대로 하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에도 보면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그렇다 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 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함을 면하라 그랬어요. 무엇이든지 맹세를 함부로 하지 말래요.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아요. 맹세는 쉽게 내가 기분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스스로 깊이 생각해 봐야 되고, 이 생각이 옳은지 나와 함께하는 많은 그 나를 지도하고 또 나의 여러 가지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물어야 되고, 그래서 그것이 결정이 되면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 맹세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 서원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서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 이리 하겠습니다. 저리 하겠습니다 하는 이런 맹세들이 있어요. 또 특별히 내, 내가 하는 내 지, 뭐요, 어, 자녀들, 그리고 나, 나와 함께 연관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을 내가 함부로 서원하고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서원할 일이 아니라 기도하는 일이에요. 하나님, 그 일이 자꾸 마음에 걸립니다. 하나님, 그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움직이셔요. 모든 것을 다 신중하고 진실되게 책임의 한계를 다 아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결정하게 하셔요. 그리고 그 일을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알고 묵묵히 기도하는 거지 선뜻 선뜻 뭐 냄비에 물 끓듯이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자기 자신을 알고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그런 기도를 우리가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내 욕심, 내 욕망에 한 걸음 물러서야 돼요. 물러서서 이것이 나를 위한 것인지 내 욕심의 것인지 이걸 분명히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도 고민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선뜻 선뜻 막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는 기도를 늘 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이 마음에 자꾸 걸립니다. 내가 이랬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한 발짝 물러나서 기도할 수 있는 신앙의 성숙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셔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너끈히 하고도 남을 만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 은혜를 만나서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더욱더 풍요로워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더 많은 것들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영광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